2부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군대는 레바논 내 헤즈볼라를 겨냥한 지상 전투 단계를 시작했습니다. 최근 이스라엘은 레바논에 대한 경제 봉쇄를 실시했으며 이스라엘 내각은 레바논에서의 군사작전 다음 단계를 승인했습니다. 헤즈볼라는 자신들이 전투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밝혔으며 이스라엘 군대가 레바논 국경을 넘는 움직임을 감지했다고 전했습니다. 이스라엘 북부 국경 지역에는 기계화 부대와 보병이 집결해 있습니다. 오늘 밤 이스라엘 군은 레바논과의 국경 접경 지역을 군사 제한 구역으로 선언했습니다. 이스라엘 군은 레바논 남부에 강력한 포격을 가했으며 일부 지역에서는 대규모 포사격이 발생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레바논 베이루트 남부의 마을에서는 대피 경고가 발령되었습니다. 정부에 따르면 레바논군은 이스라엘과의 접경 지역에서 병력을 철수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미국 언론은 이스라엘이 레바논에서 정찰 작전을 시작했으며 헤즈볼라와의 소규모 충돌이 있었다고 보도하며 추가 병력이 곧 국경을 넘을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이스라엘 매체는 이스라엘 안보내각이 레바논에서의 군사작전 다음 단계를 승인했다고 보도했습니다. 현지 시간으로 10월 1일 0시경 이스라엘 군이 국경을 넘을 때 레바논 민병대의 공격을 받았다는 발표가 있었습니다. 그 전에 헤즈볼라는 이스라엘과의 전투에 준비가 되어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이란 외무부 대변인은 이란이 스스로를 방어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며 레바논에 군대를 파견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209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